전에 옆에서 이렇게 보는데 추성훈 씨도 그렇고 수건으로 얼굴을 계속 그냥 닦으시는 거예요. 메이크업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저는 전혀.
어.
예.
안 합니다.
피부 되게 좋으시다.
근데
예.
저도 메이크업을 안.
옆에서 보니까 문가비 씨도 메이크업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생얼로 지금 두 분 다
아니, 저는 아이 메이크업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피부 화장을 아예 안 하거든요.
아, 정말요?
볼은 그럼 하나. 아, 그래요?
아, 볼, 뭐 이렇게 블러셔나 이런 건 하는데 아예 그냥 로션만 바른 딱 그 상태.
어머, 어머, 어머.
잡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와, 진짜 피부가 엄청 건강하시다.
근데도 전혀.
아니요, 아니요.
오, 짱이다.
예.
이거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가리면은 조금 되게 자연스럽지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메이크업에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라인을 약간 그리기를 시작을 했어요.
어머.
그냥 그때는 그냥 살짝 그리고 그게 점점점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하는데 전체적인 거를 제가 그냥 다 해요. 헤어, 메이크업, 네일,
머리?
와, 헤어도요?
헤어 다.
네일도 하세요?
에, 이거 네일도 제가 다 하는 거예요.
어, 진짜로요?
되게 손재주가 뛰어나신가 보다.
이것도 팁을 붙이는 건데 그냥 이렇게 가짜 팁만 붙이는 게 아니라 이게 또 있거든요. 막 파우더 올리고 해서 막 모양 만들고 하고 다 해요.
그냥 흰색이 아니구나.
네.
김희선 씨도 메이크업 거의 사실은 no 메이크업으로.
저 거의 안 해요.
그죠?
어, 어, 역시 피부 좋으신 분들은 딱 그게 있구나.
전 풀메, 풀메. 저 풀메. 풀메. 풀메.
와.
다 풀메죠.
아, 진짜로요? 아, 그러시구나. 뭐 헤어 관리 그리고 뭐, 뭐 피부 관리.